네, 안녕하세요. 카드단말기 포스티비 대표 홍길완입니다. 어, 단말기를 처음 써보시는 분들은요, 어, 궁금한 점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네, 그 궁금한 점들에 대해서 제가 몇 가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문의 전화를, 이제 설치 문의 전화죠. 네, 설치 문의 전화를 하면서 가장 많이 물어보는 것 중에 어, 어떤 게 있냐면요. 어, 카드 수수료가 얼마입니까? 이렇게 여쭤봅니다. 예. 카드사가 지금 현재 어, 우리나라에 아홉 개사가 있습니다. 현대, 롯데, 삼성, 비씨, 국민, 농협, 하나, 신한, 우리, 최근에 우리까지 어, 이제 카드사로 이제 등록을 해서 일을 하고 있는데요. 총 아홉 개입니다. 아홉 개 카드사로 어, 이제 어, 등록이 되어 있는데, 우리나라에 포스기나 키오스크 또는 카드 단말기를 설치하는 고객분들이 가장 많이 여쭤보는 것 중에 하나가 카드 수수료가 몇 프로입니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런데 카드 수수료는 사실은 저희가 책정하는 건 아니고요. 저희는 이 카드 단말기를 설치하고 관리하는 일을 하지, 카드 수수료는 여기 보시면 어, 사업자 등록증을 보시면요, 여기 업태가 있고 종목이 있습니다. 이건 제 사업자인데요. 업태가 있고 종목이 있는데 이 종목에 따라서 카드 수수료를 책정을 하는 것 같습니다. 예. 어, 물론 이제 카드사에서 각각 하는 일이기 때문에, 책정하는 일이기 때문에 저희는 잘 모르지만, 어, 종목을 가지고 카드 수수료를 책정을 한다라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가장 그 많이 여쭤보는 것 중에 하나가 어, 돈은 언제 입금되느냐 이, 이 얘기를 하시죠. 많은 분들이. 어, 돈은요, 보통 어, 카드 결제를 하게 되면 한 이틀 후에 들어오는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도 카드 결제를 많이 받는데요. 어, 만약에 이제 월요일 날 카드 결제를 받았다, 카드 결제를 했다라고 하면 언제 카드사에서 내 통장에 돈을 넣어주냐면 이틀 후에 넣어주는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월요일 날 카드 결제를 했으면 화수죠. 이틀째니까 이틀째 날, 거의 이, 삼 일인데 삼 일까지는 가는 경우는, 가는 경우도 있겠죠. 근데 거의 이틀째 입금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월요일 날 결제되면 화수죠. 화요일 날 결제된 카드 대금은 언제 입금할까요? 언제 입금될까요? 화요일 날은 이틀째니까 수목이겠죠. 뭐 늦으면 금요일 날 입금될 수도 있겠고요. 수요일 날 결제한 거는 목금.
목요일 날 결제된 거는 금, 토, 토요일 날은 일을 안 하죠. 그러니까 월요일 날 입금되겠죠. 금요일 날 결제한 거는 토일, 아, 토일은 아니죠. 예, 토일, 일요일은 은행이 쉬기 때문에 월화겠죠. 그래서 은행 업무 기준일로 봤을 때 이틀째입니다. 예, 보통 이, 이틀째 결제하고 나서 이틀 만에 돈이 들어오는 것 같더라고요. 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수수료도요. 이 종목을 보고 이제 수수료를 책정을 하는데, 어, 이제 업종이 우리나라에 굉장히 많죠. 직업의 세계는 정말 다양합니다. 이 직업의 세계에 따라서 카드사에서 이제 다르게 카드 수수료를 책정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또 많이 여쭤보는 것 중에 하나가, 어, 카드 수수료를 책정을 하는데 그 카드 수수료가 책정된 것들에 관한 그 결론이죠. 그러니까 카드 수수료가 이제 책정이 됐겠죠. 그러면 그게 어떻게 통보가 되느냐? 예, 그러면, 어, 이제 계약, 그러니까 이 카드, 저, 이제 제가 이제 이 사업자니까요. 제 사업자니까요. 어, 제 거 이메일로 옵니다. 카드사에서 아홉 군데에서. 예, 이메일로 이제 통보가 오겠죠. 카드 수수료가 얼마다. 이렇게 이메일로 통보가 되어집니다. 보통 저희가 이제 카드사 가맹점 신청을 할 때 그 가맹점 대표님의 이메일 주소를 저희가 신청서에 집어넣거든요. 그래서 그 이메일로 카드 수수료의 어떤 내용이라든가 수수료 내역, 어, 수수료 비율이 얼마인지 이렇게 이제 통보가 될 거, 될 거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되는 걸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 이제 많이 여쭤보는 것 중에 한 가지가, 어, 보통 있잖아요. 그, 이 단말기를 설치를 한다고 해서 바로 카드 결제를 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예. 자, 그게 무슨 얘기냐면요. 어, 저희가 현장에 갔을 때 그 카드 단말기를 설치도 하고, 그 다음에 아홉 개 카드사가 있었잖아요. 그 아홉 개 카드사로 가맹점 신청도 저희가 동시에 해드리거든요. 자, 그때 필요한 서류가 어떤 거냐면, 어, 가맹점 대표님의 사업자 등록증, 그 다음에 가맹점 그 대표님의 통장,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신분증, 가맹점 대표님의 신분증, 이 세 가지가 필요한데, 그 세 가지를 바탕으로 해서 저희가 태블릿 피씨로 가맹점 신청을 해드립니다. 그러면 가맹점 신청을 해드리면 보통, 어, 길게는 이틀, 짧게는 하루면 결과가 나옵니다. 오전에 뭐 아홉 시 정도에 넣잖아요. 그러면 아홉 개 카드사 중에서 한 일곱 개는 나올 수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어, 가맹점 승인번호가 나온다는 얘기죠. 어, 정말 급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요, 오픈이 만약에 내일이잖아요. 그러면 아침 일찍 신청을 해요. 신청을 하고 나서, 어, 보통 신청을 딱 하면 세 시간 후에 그 신청, 신청된 내용들이 세 시간 후에 카드사, 아홉 개 카드사별로 이 날아갑니다. 정보가. 그러면 이제 심사가 이루어지겠죠. 그래서 세 시간 후에 가맹점 신청을 하고 나서 세 시간 후니까 만약에 아홉 시에, 오전 아홉 시에 신청을 했으면, 어, 열두 시겠죠. 열두 시는 또 점심시간이니까 열두 시부터 한 시까지는요. 그러니까 한 시 이후로 제가 각각의 카드사, 아홉 개 카드사로 전화를 합니다. 그러면 거의 당일날 나올 수가 있습니다. 가맹점 번호가요. 그러면 카드 결제기를 통해서, 카드 체크기를 통해서, 카드 결제기 또는 포스기를 통해서 카드 결제를 이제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오픈이요, 만약에 그 내일이다. 그렇잖아요. 내일이다 그러면 아침 일찍 신청하는 게 좋습니다. 아침 일찍 신청하면, 그리고 이제, 이제 부탁을 해야 되겠죠. 체크기 설치하는 분, 카드 단말기 설치하는 분들에게 아, 좀 제발 신경 써서 내일 영업할 수 있도록 카드사별로 가맹점 신청하는데 카드사별로 전화를 한번 해 주십시오 라고 이렇게 부탁을 하면 아마 그 다음날 영업 오픈하는데 문제가 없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이제, 어, 그냥 놔두면 카드사별로 신청 안, 어, 뭐죠? 카드사별로 이제, 어, 빨리 좀 가맹점 번호 좀 내주십시오 이렇게 말을 안 해도 거의 이틀이면, 그죠? 이틀 정도 지나면 거의 나옵니다. 그러니까요, 어, 매장을 오픈하기 보통 최소 삼 일 전에는 가맹점 신청도 할 필요가 있겠죠. 그래야 오픈 당일날 문제없이 카드 결제기를 통해서 카드 결제를 받을 수가 있으니까요. 네, 그 점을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 그 다음에 이제 그, 또 궁금해 하시는 것 중에 뭐 한 가지가 어떤 게 있냐면요. 예, 요즘에 단말기들이요, 그 굉장히 기능들이 많습니다. 어, 카카오페이나 네이버페이 결제가 됩니까? 아, 카카오페이나 뭐죠? 네이버페이 뭐, 그 다음에 뭐 페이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나요? 그 다음에 그, 어, 제로페이 결제가 됩니까? 예, 다 됩니다. 예, 다 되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어, 그리고 이제 요즘에 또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것 중에 하나가 특히 이제 학원이나 어, 온라인상에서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상품을 판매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 가장 많이 애용하는 것 중에 한 가지가 바로 단말기에 보시면 어, 키인 승인과 전화 승인할 수 있는 그런 버튼이 있습니다. 즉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만 가지고 결제할 수 있는 그런 키인 승인과 전화 승인을 할 수 있는 기능들이 다 탑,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요즘에는 정말로 훌륭한 제품만 가지고 있다고 한다면 어, 베스트셀러가 될 수도 있습니다. 예, 직접 어, 고객분이 오지 않더라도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만 알고 있으면 결제하고 나서 바로 상품을 택배, 택배를 보내면 되는 거니까요. 예, 그런 업종에 종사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요즘에는요. 네, 그래서 요즘에 카카오페이, 아까 뭐 제로페이, 그다음에 뭐 페이코, 그다음에 뭐 이런 그 젊은 분들이 어, 결제하는 방식들이 다양화가 되고 있거든요. 그런 다양화된 결제 방식들도 어, 다 탑재가 되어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예. 음. 그리고 이제 다음에 또 제가 좋은 그 좀 알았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